아, 저 숫자 좀 해주시면 숫자 뛰어 그래야지 힘이 납니다. 네, 준비. 좋아요, 준비. 좋아요, 준비. 네, 좋아요. 스무 개, 스무 개. 너무 많나요? 열여섯 개만 할까요? 둘, 네. 오케이, 열여섯 개. 둘, 자, 바꿔보시고요. 오, 오케이. 네, 그래서 이쪽 들어오시고요. 자, 준비요. 네, 준비. 네, 네. 오른쪽 보세요. 준비, 시작. 하나, 준비. 둘, 준비. 둘, 셋, 준비. 넷, 준비. 둘, 다섯, 조금 더 위에서. 여섯, 좋아요. 일곱, 준비 돌려. 여덟, 준비 돌려. 아홉, 준비 둘, 열, 준비 돌려. 하나, 좋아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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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빠졌습니다. 벌써 넷, 조금만 더 화이팅! 다섯, 하나 돌려. 여섯, 좋습니다. 준비 바꿔보시고요. 네, 자, 푸시하겠습니다. 푸시할 때는 손은, 손의 높이는 제 가슴보다 위에요. 하나, 준비, 둘, 몸을 최대한 움직여야 돼요. 셋, 준비, 넷, 준비. 네, 스텝은 똑같습니다. 다섯, 네, 화이팅. 준비, 화이팅! 시작! 하나, 준비, 둘, 팔 빠진 상태에서 셋, 팔 빠진 상태에서 넷, 준비, 다섯, 팔 빠진 상태에서 여섯, 준비, 일곱, 준비, 여덟, 준비, 아홉, 준비, 열, 준비, 하나, 둘, 준비, 셋, 준비, 넷, 준비, 다섯, 다섯, 여섯, 바꿔주시고요. 둘, 네, 준비요. 화이팅! 준비요. 화이팅, 준비요. 시작! 하나, 준비, 둘, 준비요. 셋, 오른발 주시면 넷, 준비, 다섯, 준비, 여섯, 준비, 뒤에 다 일곱, 뒤에 다 여덟, 준비, 칠십 세요. 아홉, 준비, 열, 준비, 하나, 준비, 둘, 준비요. 셋, 안 빠지면 나중에 푸시가 걸려요. 넷, 화이팅! 자, 두 개만 더, 다섯, 하나 더, 여섯, 오케이, 좋아요. 네, 이게, 준비요. 이게 팔 움직여가지고 이런 식으로는 못, 못 때려요. 그래서 하나, 내가 움직여 밀어줘야 돼요. 똑같은 자리에서. 하나, 네. 네, 좀 더 밀어봅시다. 앞으로. 앞으로 밀어주면 다 빠져요. 네, 네, 거기 서보세요. 네, 네, 그냥 서보세요. 네, 네, 앞으로 조금 더 밀어서. 오케이. 네, 리프레싱 많이 할 때 다리 조금 힘드니까 조금 더 맞춰 거예요. 네, 조금 더. 네, 언더. 네, 언더는 회원분들한테는 회원분들한테는요, 통 살짝 위로 이렇게 위로 위로 통, 통 위로만요. 네, 머리 지나가는 위로만 통, 통 이렇게 올려주면 될 것 같고요. 언더, 화이팅! 준비 열여섯 개 준비요. 시작!
하나, 둘, 셋, 헤어핀 헤어핀, 넷, 헤어핀, 다섯, 헤어핀, 여섯, 헤어핀, 일곱, 헤어핀, 여덟, 편하게, 아홉, 준비, 열, 준비, 하나, 준비, 둘, 준비, 셋, 준비, 넷, 준비, 다섯, 준비, 여섯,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화이팅!
여기 위에서 하나요?
네. 원래는 여기서 하는데, 삼각대 하려면은 나중에 이제 케이블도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네, 여기서 나중에 케이블도 할 수 있어서 헤어핀 자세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톡, 톡 한번 오른쪽 보세요. 오케이, 시작! 하나, 준비, 둘, 헤어핀 한번 잡아주고, 셋, 준비, 넷, 좋아요. 통, 꽉, 통, 꽉, 좋아요. 일곱, 좋아요. 여덟, 화이팅! 아홉, 준비, 열, 준비, 하나, 준비, 둘, 준비, 셋, 준비, 넷, 준비, 다섯, 좋아요. 여섯, 오케이, 좋습니다. 나이스. 자, 사이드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네, 하시고, 네, 한쪽으로 앞으로 오시고요. 화이팅! 준비요. 화이팅, 준비요. 시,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화이팅! 준비요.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 좀 더 아래 있는 거. 하나, 둘, 제 좀 더 아래 있는 거. 셋, 빼야죠. 엄지 마시고. 엄지 안 마시고 생각하세요. 엄지. 하나 더. 네. 오케이. 화이팅! 자, 드라이브.
안 돼. 안 돼. 아.
자, 드라이브 왼발 설게요. 네. 네, 드라이브는 그냥 푸시한다 생각하시고, 스윙 말고 짧게. 하나, 스냅만. 둘, 스냅만요. 셋, 스냅만요. 네. 화이팅! 시, 고! 준비, 둘, 준비, 셋, 준비, 뒤로 많이 준비, 다섯, 준비, 여섯, 준비, 일곱, 준비, 여덟, 준비, 아홉, 준비, 열, 준비, 다섯, 일곱, 준비, 일곱, 셋, 준비, 넷, 일곱, 다섯, 일곱, 여섯, 일곱, 예. 발끝 들고. 한번 화이팅! 하나, 화이팅! 준비, 고! 예, 스윙으로 끝내지 말고 여기다 공을 친다. 여기다 공을 친다. 예, 직선에다가. 예, 직선에다가 공을 친다. 예, 천천히요. 네, 네, 점프 드라이브요. 하나, 준비, 둘, 준비, 셋, 준비, 넷, 준비하려 해주셔야 돼요. 다섯, 들고, 여섯, 들고요. 들고, 들고, 예, 예, 금요일에 제가 편합니다. 열다섯 개 화이팅! 준비요. 시, 고! 하나, 들고, 둘, 들고, 셋, 들고, 넷, 들고, 다섯, 들고, 여섯, 들고요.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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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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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들고, 넷, 들고, 다섯, 들고, 여섯, 들고. 가자, 화이팅! 하나, 자, 리듬만 맞춰야 돼요. 자, 천천히 이렇게 열려 있어야 돼요. 시, 고! 하나, 준비, 하나, 둘, 셋, 준비, 넷, 좋아요. 다섯, 숨소리. 스윙 소리요. 좋아요. 숨소리. 좋아요. 저 바닥에 뜬다, 셋. 스윙 소리. 이제 그러면 안 돼요.
아, 이게 잘 괜찮으면 별로 안 아픈데 아까 딱 드라이브 칠 때 진짜 너무 아프다.
네.
나 너무 이상하네. 나 뭐 잘못하고 있어. 어쨌든 열받을 때 너무 아파.
점프 스윙, 두 발, 왼발, 오른발. 점프 스윙, 두 발, 왼발, 오른발이요. 점프 스윙, 두 발, 왼발, 오른발. 화이팅! 준비, 시, 고! 점프 스윙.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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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끝까지 둘, 셋, 다섯, 하나, 둘, 하나만 더.
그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오케이, 좋아요.
아, 나 스텝, 스텝 갈 때 스텝이 더 밟혀가지고.
네, 한번만 해보실게요. 네, 천천히 시작. 치고 하나 둘 좋아요. 치고 두 발 왼발 오른발 치고 두 발 왼발 좋아요. 치고 두 발 왼발 오른발 치고 두 발 왼발 오른발 치고 좋아요. 네, 직선 직선 하나 친다. 직선 하나 친다. 직선 친다. 좋아요. 직선 친다. 직선 친다 하세요. 하나 둘 셋 치시고 하나 둘 셋 치시고 한 번 더요. 둘 셋 치고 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만 더요. 네, 네, 설명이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
이제 우승하고 아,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만약에 다음, 아, 네, 네. 그 다음 주에 네, 다음 주는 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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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좋다, 또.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잠깐 쉬었다 갈게요. 좀 더 하면은 구덩이가 길어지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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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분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아. 아니, 그, 언더 칠 때 코치님이 오버헤드 너무 가깝게 친다고 하는데, 이게 뭐 어떻게 수정해야 될까?
네.
발은 닿는데, 이렇게 멀리 친다고 하는 게 오버헤드 펴서 친다 그래가지고.
네. 근데요, 팔을 먼저 좀 꺾어서 들어가줘야 돼요.
네.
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치니까 아마 여기서, 여기서 친다는 이야기 같은데, 네.
그거예요?
가까이 친다는 거는 이게, 네, 네.
멀리 두고 쳐야 되는데.
이게 내가 발이 너무 먼저 가니까 여기서 가까이서 쳐서 세게 못 친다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미리 갔다가.
네. 팔을 먼저 뻗어주고, 네. 항상 내가 여기서, 여기서 내가 터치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 먼저 이렇게 해서 터치가 가야 되는데, 얘가 먼저 가고서 그 다음에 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까이 붙어 있다는 이 얘기일 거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내가 할 때 팔을 여기는 요만큼은 펴줘야 돼요.
어, 어, 그러니까, 언더도,
요만큼은. 요만큼이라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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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처음에 스타트 할 때 공이 이쪽으로 왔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먼저 이렇게 가지고 이쪽 가면은 팔을 이렇게 먼저 뻗어놓는 연습을 좀 하면은 내가 거리 맞추기가 훨씬 더 수월해요.
어, 네네.
딱 오면은 팔을 먼저 이렇게 들어주세요. 네. 하나, 네. 네. 둘, 네. 더 스윙이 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스톱. 오케이. 엄지가 이렇게 되면 힘이 안 나요. 네. 여기에, 네.
아, 이게 약간 습관돼가지고.
네, 여기에 대야 되는데, 이렇게, 네, 이렇게 되면 힘이 못 받쳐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네, 네. 스톱. 네, 좋아요. 네, 밀어보세요, 엄지로. 네, 더, 네, 네, 네. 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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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렇게 붙여야
힘이 있어야 되는데, 아까 전에는 내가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러면은, 네, 네, 아까 전에 얘가 이렇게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면은, 네, 하실 때 밀라고 하면은, 네, 힘이 엄지에 걸리지 않죠.
아, 아,
네, 네, 걸려.
네.
네, 선생님, 스트레칭 한 오 분만 살살 앉아서 좀 하시다 가세요.